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특정 주식의 상승 모멘텀이 강해지고 하이프가 많아져서 몇 달 사이에 두 배, 세 배 이상 오른 주식들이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이렇게 단기간 안에 빠르게 오르는 주식들은 상당히 긍정적인 뉴스가 발표되면서 모멘텀이 강해지는 소형주와 성장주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좋지 않은 뉴스가 보도되고 마켓에 풀백이 올 경우에 가장 빠르게 그리고 많이 떨어지는 주식들 역시 이런 소형주와 성장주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보통 이런 소형주들의 주식 패턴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소형주 인덱스인 러셀 이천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침마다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마켓의 풀백으로 소형주들과 소형주 인덱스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소형주 인덱스 같은 경우에 헤지펀드들의 매도가 지나칠 정도로 일어났고 중요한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소형주 인덱스가 이런 지점에 있기 때문에 개별 소형주들 중에 역시나 중요한 지지선을 테스트하는 주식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두 시간 정도 진행했던 줌 미팅 중에 중요한 지지선을 테스트하는 주식들을 분석한 부분을 일부 편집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차트 분석 방법이고 다 틀렸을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같은 마켓에 함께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러셀 이천, 이게 소형주 인덱스인데 소형주 인덱스도 지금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패턴이 좋지 않아요. 오십 에스엠에이 선상에 상당히 오래 머물러 있다가 그 에스엠에이들이 이렇게 겹쳐져 있다가 결국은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밑으로 떨어졌죠. 에스엠에이들이 모이고 나서 밑으로 떨어지기로 결정을 하면 크게 떨어져요. 그리고 떨어지면서 인덱스의 알에스아이가 거의 이십이까지 떨어졌죠. 그래서 소형주들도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 나인 에스엠에이까지 일단 반등을 하긴 했어요. 근데 다음 주에 이걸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봐요. 요 알에스아이가 너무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상승세로 바뀌고 있는데, 그렇지만 오른다고 하더라도 여기 삼백 에스엠에이랑 이백 에스엠에이라는 강한 지붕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뚫을 수 있을지 좀 보셔야 되고, 이 반등이 일어나는 동안에 개별 소형주들도 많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트레이드를 하기에 좋은 트렌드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몇 가지를 나눴었는데, 소파이 같은 경우에 십팔 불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떨어지고 이백 에스엠에이 선상까지 제가 지켜본다고 했죠. 이게 떨어지고 나서 이백 에스엠에이 선상까지 기다린다고 했는데, 이 보시면 여기 십 불 십 점 팔칠까지 떨어졌죠, 소파이가. 거기다가 이때 알에스아이가 삼십을 찍었었어요. 그래서 이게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반등해서 정확히 나인 에스엠에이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다시 reject을 당하고 분명히 떨어질 수도 있어요, 다음 주에. 근데 지금 알에스아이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뭐 이게 다시 하향세로 바뀐다고 해도 계속 떨어지기보다는 이게 반등할 가능성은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소형주 인덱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알에스아이가 이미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회복을 하면서 소형주 인덱스가 오르기 시작하면 소파이 같은 주식도 많이 오를 거예요. 위에 볼린저 밴드도 넓고, 그래서 다음 주가 시작됐을 때 요 나인 에스엠에이 위로 이 주식이 장이 열렸을 때 이 주식이 시작을 하는지 좀 보는 것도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보셔야 되는 게 소형주들은 꼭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매수 볼륨이 얼-, 얼마나 들어온지 보셔야 돼요. 소형주들은 이런 식으로 매수 볼륨이 많이 들어오면 주가가 크게 오르는 상승 랠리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소형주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주에 요 나인 에스엠에이 위로 올라오는지와 요 매수 볼륨을 좀 보셔야 되고, 요 알에스아이가 오십 선 위로 올라가는지 좀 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아이온큐도 제가 요 이백 에스엠에이까지 떨어지는 거를 기다린다고 말씀드렸었고, 이 떨어졌을 때 요 알에스아이가 너무 낮았었어요. 여기 보시면 퀀텀 컴퓨팅의 아이온큐랑 뭐 알지티아이랑 큐비티에스 요런 주식들도 다 보고 있었는데, 얘네는 알에스아이가 아직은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물론 이거 많이 올랐지만 이렇게 뭐 나누지 않았고, 아이온큐는 너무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이백 에스엠에이 선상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이십 불에서 지금 이십오 불까지 오르기는 했는데, 이것도 다 지금 요 이십 에스엠에이가 있기 때문에 알에스아이가 오르고 있어서 다음 주에 요 지점을 만약에 뚫고 올라갈 수 있다면 이게 요 오십 에스엠에이까지도 만날 가능성은 있는 패턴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온큐도. 물론 소형주 인덱스가 반등을 해야겠죠. 여기 반등을 해야 돼요. 반등했을 경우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도 지켜보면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요 주식 같은 경우 레드와이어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크게 떨어져서 중요한 지지선인 이백 에스엠에이랑 삼백 에스엠에이 사이를 좀 오가고 있어요. 그런데 알에스아이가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요 stochastic이 지금 오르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다음 주에 장이 열렸을 때 요 나인 에스엠에이 위에서 어, 장이 열리는지 이걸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좀 보는 게 중요하고, 이것도 역시나 요 매수 볼륨을 좀 보셔야 돼요. 이걸 보면서 좀 판단을 해야 되는 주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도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지금 나눠드렸는데, 브이에스티랑 뭐 씨지 같은 경우에도 인공지능 시대가 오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지피유 칩도 그렇고 소프트웨어도 중요하지만 에너지겠죠. 음, 그래서 이쪽 에너지 분야에서 좀 약간 앞서 있는 회사들이 몇 개 있는데, 그중에 이제 지-, 제가 지켜보던 주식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그중에 이제 씨지 같은 회사가 한 삼백오십 불에서 지금 이백 에스엠에이를 뚫고 삼백 에스엠에이까지 떨어졌죠. 이백칠 불, 이백육 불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은 하는데, 나인 에스엠에이랑 지금 만나고 있어서 이제 이것도 만약에 여기서 reject을 당하면 지금 볼린저 밴드가 아직 밑에 공간이 꽤 있기 때문에 백칠십 불까지 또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상당히 제 생각에는 탄탄하고 좋은 회사가 중요한 지점까지 내려와서 좀 지켜보고 있고, 사실 이런 회사들이 몇 달 사이에 삼백오십 불 했던 주식이 이백 불까지 떨어질 이유가 없어요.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주식 투자했을 때 제가 가장 신나고 설레일 때는 언제냐면, 회사는 성장하고 주가가 떨어질 이유가 없는데 주가가 너무 떨어졌을 때, 그리고 중요한 지지선까지 떨어졌을 때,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다 팔라고 했을 때, 그리고 유튜브나 뉴스에서 크래쉬가 올 거라고 얘기했을 때, 이렇게 뉴스에서 크래쉬가 오고 주위 사람들이 얘기하고 유튜버들이 다 뭐 recession이 온다, 뭐 저도 유튜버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정확히 예측할 만큼 주식 시장이 절대 쉬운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recession을 예견하고 뉴스에서 나온다는 거는 다들 그만큼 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비를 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돈이 있다는 얘기죠. 돈이 그렇게 쌓여돼 있는데 주식시장이 크래쉬가 날 정도로 떨어지진 않겠죠. 그 돈이 들어오면 반등이 일어나니까. 근데 어찌됐건 좀 다음 주에 지켜봐야겠지만 좋은 지금 주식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주식시장이 크게 떨어졌을 때 장기 투자 목적으로 매수했던 주식들 중에 에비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뭐 한 백육십 이때 샀다가 지금, 지금 수익이 꽤 났죠. 그리고 마켓이 불안할 때 오히려 이렇게 탄탄한 회사의 헤지펀드들이 돈을 넣어요. 그래서 이게 많이 올라서 이 알에스아이가 이십이, 이십사였다가 지금 꽤 많이 올랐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한테 나눠드렸는데, 제가 원하는 테크 회사들, 제가 장기 투자하고 싶었던 주식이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회사를 이제 에비 같은 경우에 좀 수익을 꽤 내고 좀 일부 팔았어요. 장기 투자할 비중도 있지만 일부 팔고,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너무 높-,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풀백이 좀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부 팔고 지금 지나치게 많이 떨어진 안전하고 탄탄한 제가 장기 투자하고 싶은 주식들을 사는 데 썼죠. 그래서 이렇게 마켓이 크게 떨어질 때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장기적으로 좀 확신이 있고 탄탄하다고 생각하는 회사들을 어, 집중적으로 모아가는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에도 이건 역시 디오제이 같은 department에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수사를 하겠다는 그 소식에 이렇게 크게 떨어졌죠. 그래서 이건 제가 거의 백 퍼센트 반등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를 했는데 아마 이백사십 몇 불? 이때, 이때 매수를 한 것 같은데, 또 옵션도 저는 콜 옵션도 샀는데 이때 샀던 주식을 제가 이때 팔았는데 더 오르지 않을 것 같아서 판 게 아니라, 이것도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되게 떨어져서 주식이 반등할 가능성이 정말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이 주식을 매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켓이 크게 떨어졌을 때 제가 정말로 확신이 가는 장기 투자하고 싶은 주식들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주식도 이 지점에서 좀 수익을 꽤 내고 팔고 그 주식을 산 거예요. 이 주식이 더 오르지 않을 거라는 이유 때문에 판 게 아니라. 그래서 마켓이 크게 떨어질 때는 이런 식으로 트레이드에서 수익 난 애들 전 대부분 팔고 크게 떨어진 장기 투자 주식을 많이 사는 편이에요. 여러 개가 아니라 한두 개, 두세 개 제가 막 눈여겨보고 있던 주식들. 근데 옵션 아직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알에스아이가 다시 이십칠에서 또 오르고 있고 이 오십 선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죠. 이거 오십 선 넘어가면 주식 올라, 올라갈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지금도 요 나인 에스엠에이와 이십 에스엠에이가 겹친 지점을 뚫고 올라오고 있죠. 아직 겹쳐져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게 다음 주에 이 오십 에스엠에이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마켓의 반등이 일어난다면 이 주식도 분명히 다시 요 소식이 있던 전 지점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좋지 않은 주식이 아니라 너무 좋은 주식이에요. 그리고 올라갈 가능성도 높지만 마켓이 이렇게 크게 떨어졌을 때는 제가 더 확신 갖고 장기 투자하고 싶은 주식들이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거기다 돈을 reorganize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전 투자를 항상 해왔던 것 같고, 그리고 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재미로 투자를 해서 며칠 사이에 돈을 번 건데, 이것도 차트를 공부하시면 저랑 비슷하게 하셨을 거예요. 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나빴던 건 아닌데 이제 기대 이하로 나오면 주식들이 크게 떨어져요. 근데 이 주식은 거의 칠십 불에 육십오 불, 칠십 불에서 하루 사이에 삼십삼 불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차트를 공부하셨다면 이 볼린저 밴드 밖으로도 벗어났고 요 알에스아이가 십일까지 떨어졌었어요. 이, 이 알에스아이가 십일까지 떨어지는 주식을 찾기도 힘들어요. 사실 지나치게 헤지펀드들이 매도를 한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사실 저는 하루 이틀 요 볼린저 밴드 안에 들어갈 때까지만 좀 하루 이틀 삼 일 들고 있으면서 단기간 안에 한 몇천 불 좀 벌 생각으로 들어갔던 건데, 이게 떨어졌다가 다음날 이렇게 오르려고 하는데 트럼프가 또 관세 얘기를 하면서 이게 크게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삼십오 불, 뭐 사 불 이때 샀는데 이게 삼십일 불까지 떨어졌다가 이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낮으면 이건 거의 백 퍼센트 올라와요. 이것도 지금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어디까지 올라오느냐? 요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고 적어도 요 나인 에스엠에이까지는 올라와요. 대부분. 그래서 어, 이때 그냥 팔았죠. 이때 팔고 또 제가 장기 투자하고 싶은 주식에 넣어서 샀는데, 어찌됐건 차트 공부를 하시면 요런 패턴을 보시고 그냥 넘어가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거의 단기적으로 주가가 오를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요런 거, 요런 패턴을 좀 보면 좀 나눠드리고 있죠. 그냥 재미로 투자, 이건 좀 재미로 투자하는 거죠. 며칠 사이에 뭐 수익 내는 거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